안녕하세요. 3조입니다. 1167회 로또 당첨번호 추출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로또볼을 용기에 넣고 뚜껑을 닫아 충분히 잘 섞이도록 흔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집어넣고 뚜껑을 닫겠습니다. 네, 많이 흔들었습니다. 24번입니다. 12번입니다. 33번입니다. 15번입니다. 3번입니다. 38번입니다. 네, 로또 용지에 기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기재를 다 하였고 이 번호들이 로또 1등에 당첨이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잘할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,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